안녕하세요, 나이트입니다. 그리고 아니에요. 그리고 캐스트
깜빵님.
오늘의 할 건 없고요. 제가 내 꿈은 정규직을 지워버렸어요. 하지만 그래도 특별히 있습니다. 특별방송 이 닌자라는 게임을 할 거고요. 게리모드 상황극도 추가됩니다. 게리모드 상황극은 이어지게 할 거고요. 몇 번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또 다른 친구가 게리모드랑 같이 찍은 겁니다.
바로
김요지죠.
맞아요. 아, 비행기 소리.
안돼.
비행기 소리 지나가. 안 들린다.
조용히 됐다.
이만이죠. 여기 지나가세요. 아, 내가 근데 배드민턴, 나 배드민턴 그거 찍었나? 배드민턴? 근데 배드민턴 내가 찍었나?
네, 배드민턴은 안 찍었던 걸로 아는데요.
배드민턴도 삭제해야지. 아니면 완전 노잼이에요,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알려주셔서 오늘의 할 게임은 닌자고요.
맘.
아, 제발 이번에도 크게 안 들리기를. 소리는 줄이겠습니다. 가자. 오른쪽을 탭하면 공격이고요. 왼쪽을 탭하면 이렇게 점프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게 아군이거든요. 아군을 죽이면 이렇게 아군을 일단 죽이면 이렇게 칼 꽂고 영상을 하고요. 그리고 아군을 베고 적군을 하고 아군을 좀 해서 피하면 됩니다. 빨리 와. 왜? 안 돼. 짠, 짠, 짠. 안 돼. 너무 어려워요. 28을 어떻게 갚는지 모르겠어요. 햇, 햇. 유진노 개봤지. 유진노 키모 쿠라야. 아, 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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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라에. 쿠라에. 안 돼! 아, 비행기 소리 너무 커요. 점프. 아, 뭐야. 칼질 점프. 헛, 헛. 2단 점프도 됩니다, 여러분. 으 저기요, 클로하네요. 이게 맞아. 아, 유승용, 유승용, 유승용 기모 그래.
아차, 짜짜고. 과감하게 로자를 듣고
헛, 헛, 헛.
헛,
저도 한번 닌자를 해보도록 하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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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저도 닌자를 할게요. 최고 기록 전 20.
아니, 20이에요. 많이 갔네. 8 차이 나네요. 8. 8이 좀 가까운. 안 돼! 16에서 죽었습니다.
죽는 거 보시죠.
저 유진노 키모츠. 안 돼!
이제
아, 유진노 키모쿠라이. 싹둑. 깍둑.
깍두기 먹으세요.
하하, 싹둑 깍둑.
깍두기나 그냥.
유진노 키모쿠라이. 뱀, 빼빼빼뱀. 너 내 거 안 켜놨어? 호!
호! 잠시만요.
유진노 키모쿠라이. 싱, 싱.
라이트님과 알람을 켜놓도록 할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닌자 한 소감을 댓글에다 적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지만 안 적으셔도 감사합니다. 저는 이 영상만 보기만 해도 제 영상을 보는 것만이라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우, 잠시만요. 아, 잠시 전화가 왔습니다. 유진노, 유진노, 유진노. 아, 아니,
내 검은 전기줄 오, 죽을 뻔했네. 내 검은 전기줄 걸읍시다.
네, 그럼 좀
이거 하나가 왜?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오늘은 닌자를 찍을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닌자는 1편이 아닙니다. 바로 0편이에요.
뭐야?
그냥 닌자는 한 편만 찍는다고요.
뭐야 이거?
여러분, 게리모드 상황극 아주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게리모드 상황극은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게리모드 상황극 상황극 극 흑 아, 부딪혔어. 게리모드 상극
전 지금 영상을 편집해서 브금을 넣어서 올리고 있는데 너무 안 돼요.
게리모드 상극.
바보. 바보. 바보.
유신노 기무쿠라이. 숭숭숭 숭숭 숭숭 숭 숭 숭.
깜빡깜빡 깜빡님. 아! 안돼.
대놓고 부딪혀지는 클래스.
클라스.
돼지.
뭐지?
<laughs> 뭐지?
돼지?
이상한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으아.
이상한 소리 양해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맞아요. 죄송합니다.
여기가 길거리라서.
유치노 게모크라이. 후. 징. 으. 근데 왜 사라지는 거지?
그니까 쓰러져야 되는 거야?
대체 왜 사라지는 거지? 남자는 남자. 우리 팀은 안 없어지는데 왜 상대 팀은 사라지는 거지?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그냥 쓰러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맞아요.
이건 주작입니다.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그거 아닐까요?
주작.
죽이고 있는 애를 계속 다시 재생하는 거죠.
아니, 이럴 수가.
이렇게 죽은 애를 다시 리스폰 해가지고 여기 딱 터치하는 거죠.
오호. 오호.
너를 이번에 꼭 잡고 말겠다. 아, 그렇게 입었다. 잡아야지. 또 잡고 말겠다. 이렇게 계속 계속 죽다가 최고 기록을 달성한 아주 엄청난 이런 실화가 있었어요.
실화라고요? 실화는 아닌 것 같은데. 안돼! 19에서 죽었어. 딴딴따다다다딴딴따다다다딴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시간 다 됐어.
아니야.
나도 가야 돼, 그리고. 으, 쯔. 딴따따다다다딴따따다다다딴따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비행기가 오늘도 천둥 소리를 냈군요. 최고 기록 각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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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흑, 안 돼.
싱. 유진노 키모쿠라이. 흐, 스, 스, 스. 딴딴딴딴딴딴딴. 흐, 츠, 츠, 츠. 츠, 츠. 유진노 키모쿠라이. 나 명예를 빛나이. 크크, 으, 명예를 빛나이다.
진짜 귀여워.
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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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에유, 꾸에, 꾸에, 꾸에유입니다. 뭐지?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 으.